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최종 판단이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내려지게 됐습니다. 대법원은 이십이일 이 전 대표의 사건을 상고심에 배당한 직후 곧바로 전원합의체에 회부했습니다. 이번 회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결정한 것으로 사안의 중요성과 사회적 파장을 고려한 조치로 해석됩니다. 전원합의체에 회부하면 조 대법원장과 열세 명의 대법관 중 재판 업무를 하지 않는 법원행정처장을 제외한 열두 명이 참여하는 전원합의체가 최종 판결 선고를 포함해 심리와 판단을 하게 됩니다. 노태악 대법관은 중앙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이해충돌 가능성을 이유로 사건에서 회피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전 대표는 지난 대선 당시 고 김문기 처장과 성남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허위사실을 공표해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일 심 법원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으나 항소심 법원은 지난달 이십육일 이 전 대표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이에 검찰은 법리를 오해한 위법이 있다며 즉각 상고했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